안녕하세요. 생명과학 강사 이진희입니다. 자, 이번 기말고사 이후 고1 학생들은요, 고등학교에서 고2 때 배우게 될 선택과목 조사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에 따라서 많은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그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2022 개정교육과정의 교과목을 중심으로 대학의 전공과 관련하여 이수를 권장하는 과목을 소개하고 대학에서 지원자의 교과목 이수를 어떻게 평가에 반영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많은 대학이 지원자의 교과목 이수 내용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계열 모집단위 특성을 반영한 교과목 이수 권장 과목을 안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연계열은 학문 특성상 학습의 위계가 있어 고등학교에서 대학 수학을 위한 기초 과목을 충실하게 이수해야 입학 이후 전공 과목을 수월하게 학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 대학에서는 이렇게 교과 이수 권장 과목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대표적인 으로 이제 2022 개정교육과정에 맞춰서 경희대와 그리고 건국대에서 어떤 형식으로 권장 과목을 제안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실까요? 이거는 지금 경희대학교 자연계열 전공 학문 분야별 고등학교 교과 이수 권장 과목 안내표입니다. 자, 제가 아무래도 과학이다 보니까 핵심 과목과 권장 과목 안에 과학이 포함되어 있는 학과들 위주로 살펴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그 다음에 기계공학, 그 다음에 전기, 전자공학, 그 다음에 건설, 건축공학 요런 학과들은요. 일단 핵심 과목으로 수학의 경우는 대수 미적분 1, 확률과 통계, 미적분 2, 기하가 그냥 완전히 픽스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학과들은 수학을 반드시, 수학 관련돼 있는 요 교과목을 반드시 이수해야지만 지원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과학교과 같은 경우는 자, 물리학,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가 있는데 지금 약간 교과목이 생소하실 겁니다. 자, 2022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해가지고 선택 과목이 이렇게 세 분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일반 선택 안에 이제 물리학, 생명과학, 화학, 지구과학 과목이 포함되어 있으며 진로 선택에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 양자, 이게 뭐냐면 기존 2015 개정교육과정에 있던 물리학 2가 마치 교과목의 단원명처럼 이렇게 세분화되어 쪼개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로 선택에 물리학 2에 있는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학, 양자, 그리고 화학의 경우는 거기 보니까 화학 반응의 세계, 뭐 이런 것들이 화학 2에 있는 내용들이 기존 2015 개정 화학 2가 이런 식으로 단원명처럼 교과목이 변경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 물리, 기계, 전기, 전자, 건설, 건축공학과 같은 경우는 핵심 과목들이 물리학, 그리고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가 이제 핵심 과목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권장 과목에는 이제 화학, 그 다음에 물질과 에너지처럼 화학 반응의 세계, 화학 과목과 관련되어 있는 과목들을 이수하면 좋겠다. 이렇게 지금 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재료공학, 고분자, 에너지, 생명과학, 환경, 그리고 생활과학, 농림, 그리고 의학과 약학들을 보면은요, 수학은 크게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경우는 아까 물리, 건축공학과라든지 전기전자공학과처럼 수학이 이제 핵심 과목에 대수, 미적분 1, 미적분 2, 확률과 통계, 기하, 얘가 핵심 과목에 들어가 있었는데 요 학과들은 이게 핵심 과목과 권장 과목이 조금 나뉘어져 있다라는 차이점. 대신 과학 같은 경우는 물리학, 화학, 그리고 물질과 에너지, 역학과 에너지처럼 물리화학이 그냥 핵심 과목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생명과학과 관련되어 있는 학과임에도 불구하고 권장 과목에 물리학이 반드시 여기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결국 얘가 공대든 아니면 의학, 약학이든 간에 물리화학을 좀 가급적이면 선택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경희대학교에서 어떤 그러한 의지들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천문과 지구에서는 지구학 과학과 관련돼 있는 학과 교과목을 선택하기를 바란다. 핵심 과목에 지정되어 있죠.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도 역시 물리와 화학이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경희대 같은 경우는 과목을 이렇게 되게 학과마다 지정 과목이 구체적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건국대학 같은 경우는 약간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 이학, 공학, 건축, 생명 여기만 좀 살펴볼 텐데요. 수학 같은 경우는 대수, 미적분 1, 2, 확률과 통계를 추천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과학 같은 경우는 일반 선택 과목 먼저 이수. 아, 이게 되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과학은 위계 과목이다 라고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일반 선택에서 물리학을 선택을 했으면 진로 선택에서 뭐 전자기와 양자, 역학과 에너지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선택에서 물리학을 안 듣고 진로 선택에서 뭐 전자기와 뭐 양자 이런 거 선택하면 그거는 맞지 않겠다 이런 뜻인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선택 먼저 선택하고 진로 선택에 맞춰서 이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작은 글씨로 공과대학은 미적분 1, 2 기하를 좀 선택해라 라고 명시되어 있으며 물리학을 이수하는 걸 추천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건국대학 같은 경우는 물리학을 선택한 학생들에게 조금 더 어드밴테이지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결론으로는 이게 지금 구체적으로 평가 이렇게 지정이 되든 그렇지 않고 포괄적으로 제한을 하든 대체적으로 이공계는 물화생을 좀 선택하는 것을 약간 권하고 있다라는 취지가 엿보입니다. 자, 그러면 각 대학에서 그동안 학생들의 선택 과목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국대학 같은 경우는요. 여기를 잘 읽어보시면 보이겠지만 요약 정리를 하자면 역시 마찬가지 전문 교과를 선택하여 수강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지금 어디 몇 번째 줄에 있냐면 일반 선택, 진로 선택 과목 대신 전문 교과를 선택하여 수강 학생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이렇게 있는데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같은 경우는 상대평가입니다. 그리고 융합 선택 일부 과목은 이제 절대평가거든요. 그럼 학생들이 일반 선택이나 진로 선택은 선택하지 않고 왜 상대평가니까 약간 빡세다고 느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선택하지 않고 그냥 조금 절대평가가 있는 융합 선택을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좋게 평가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령 부리지 말고 일반 선택에서 물리를 선택하고 진로 선택에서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융합 선택에서도 이렇게 또 선택을 해야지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냐? 자, 소수 학생이 선택한 과목이나 난이도가 높은 과목을 이수하여 수치상 결과가 나쁠 수 있지만 학생의 도전 정신과 호기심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면 도전하지 않은 학생에 비해 더 좋은 평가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뭔가 물리는 선택 어렵다는 걸 아이들이 알기 때문에 선택한 인원이 너무 적은 거죠.
적다 보니까 당연히 등급도 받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거를 등급이 낮게 나오더라도 선택한 학생들한테 더 좋은 평가를 하겠다라는 게 서울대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면은 과목 선택에 맞게 위계, 여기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에 과목 선택에 맞게 위계에 맞게 이루어졌는지 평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단순히 많은 학생이 선택하여 상대적으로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과목을 수강했거나 기초 과목을 이수하지 않고 심화 과목을 선택하는 등 맥락을 고려하여 종합적으로 판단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대학이 학생의 과목 선택과 관련하여 공통적으로 전하는 메시지는 과목의 수강자 수, 학생 분량이나 난이도 등 외적인 부분이 아닌 학생 자신의 꿈에 대해 보다 깊게 이해하고 학습할 수 있는 과목에 도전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 이공계를 선택한 학생들이라면 이게 공대든 그리고 그 의학이나 또는 약학이든 물화는 무조건 선택하고 이제 약학이나 의학 같은 경우 생명과학을 이제 끌고 가야 되는 형태여야지 아름다운 생기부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물화생 쉽지 않습니다. 자, 중학교 때 또는 고1 통합과학 1항은 난이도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너무 어렵죠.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다 선택해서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자, 절대로 쉬운 길을 노력 없이 성공하는 길은 없습니다. 자, 어려운 과목이고요. 당연히 그 어려운 과목을 선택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만이 원하는 학교에 입학하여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자신의 신뢰를 바탕으로 성장을 도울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하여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장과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